로그를 설명하는 탐진쌤의 신선이론. 로그는 네이피어가 발명한 기호입니다. 어떤 목적으로 만들었을까요? 다음과 같이 지수가 있는 식은 계산하기 어렵습니다. 이 식의 지수를 평범한 수로 만들어버리는 것이 로그입니다. 지수는 평범한 수와는 다르기 때문에 지수 법칙이 있습니다. 곱셈과 나눗셈은 지수에게는 덧셈과 뺄셈이 됩니다. 삼의 오 제곱과 삼의 육 제곱을 곱하면 오와 육을 더해서 삼의 십일 제곱이 되고 삼의 칠 제곱 나누기 삼의 이 제곱 하면 칠 빼기 이가 되어서 삼의 오 제곱이 됩니다. 삼의 칠 제곱을 이 제곱하면 칠과 이를 곱해서 삼의 십사 제곱이 됩니다. 더하기 빼기보다 한 차원 위의 것을 곱하기 나누기라 보고 곱하기 나누기보다 한 차원 위의 것을 거듭제곱이라고 한다면 지수는 평범한 수보다 한 차원 위의 것이어서 평범한 수의 곱하기 나누기를 더하기 빼기로 보고 거듭제곱을 곱하기로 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평범한 수를 인간이라 하면 지수는 신선이라 부르기로 합시다. 구름 위에 사는 신선과 같은 지수를 인간과 같은 보통의 수로 만들기 위해서는 신선을 인간 세상으로 끌어내리든가 인간이 구름을 타고 신선 세계로 올라가면 됩니다. 그러면 신선을 보통 인간처럼 만날 수 있고 쉽게 다룰 수 있을 것입니다. 인간이 신선을 만나기 위해 구름을 타고 올라가게 만든 것이 로그입니다. 위의 식에서 십일은 신선인데 이라는 구름 위에 사는 신선이고 구는 칠이라는 구름 위에 사는 신선이라고 보겠습니다. 이라는 구름 위에 사는 신선 십일과 칠이라는 구름 위의 신선 구를 쉽게 다루기 위해서 A는 이라는 구름을 타고 올라가면 되고 B는 칠이라는 구름을 타고 올라가면 됩니다. A가 이라는 구름을 타고 있고 B가 칠이라는 구름을 타고 올라간 모습입니다. 그랬더니 신선 십일과 구가 평범한 수처럼 밑으로 내려와서 쉽게 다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로그라는 새로운 모습의 도구가 생겼습니다. 다루기 힘든 신선을 보통의 인간으로 만드는 도구이기 때문에 그 사용법만 잘 알면 큰 이득입니다. 그러면 오의 삼십사 제곱 곱하기 칠의 십삼 제곱의 계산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로그의 효능입니다. 로그가 발명되고서 큰 수의 계산을 많이 해야 하는 천문학자들의 평균 수명이 십 년이 늘었다는 말을 하는 것을 보면 얼마나 획기적인 업적인지 알 것입니다. 로그를 배우는 학생들이 이런 전후사정을 알고서 로그를 배운다면 로그를 만든 네이피어의 업적에 감탄을 할 것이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어떤 엑스엑스가 로그를 만들어서 나를 이렇게 괴롭히지? 이런 불평을 하는 것이 거의 대부분의 대한민국 학생들의 태도입니다. 로그에 대한 위의 설명을 듣는다면 네이피어의 위대한 창의성에 다시 한번 감탄을 하고서 로그를 쉽게 다루는 학생으로 거듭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상으로 수학의 나침반 저자 안영범이었습니다.